아이고야, 지금 전화해봤더니 왜 오늘 아침에 오기로 했는데 안 오지 했더니 얘 고모분가 뭐 상당하셔가지고 어머니 모시고 그저께 가서 어저께 하룻밤 재고 오늘 아침에 오기로 되어 있었는데 왜 안 오나 했더니 급하게 갔다 오고 나니까 개가 죽어 있더라는 거예요. 아이고야, 이게 인생이야. 이게 엎친데 덮치고 덮친데 또 엎쳐버리고. 집안에 또 식구 중에 또 큰 수술했지. 그런데다가 또 친인척도 돌아가셨지. 또 반려견 또 죽었지. 이제 앞으로 좋은 일만 남았을 것이다. 조심해서 와라. 나는 큰일 났다 이제. 이거 어떡하냐 지금. 그냥 가서 해다 뛰쳐나오면서 또 해야지 뭐. 어쩔 수 없다. 긴장하고 하다가 뛰쳐나와서 해야지 뭐. 오늘 비닐하우스 임발대 꽂고 비닐하우스 꽂아야 돼 아이가. 그리고 평택 나가서 그거 제초 매트, 그 어이없는 제초 매트로 처마 매트 대신 썼다가 내가 비닐하우스 물바다 만들었는데, 야, 요번 주 안에 지금 월, 화, 수, 목, 금, 월, 화, 수 요 2, 3일 안에 빨리 비닐하우스 다 끝내고 다 그 안에 버섯 종균 심은 거 그거 깔아놔야 그게, 한번 해보자. 가서 뭐 수평이 뭐고 다 필요 없다. 그냥 얼른 꽂아가지고 검은 거 씌워가지고 읍사무소, 그냥 까만 거만 씌워놓자. 어쩔 수 없다. 어쩔 수 없다. 아, 요즘에 내 주변에 이렇게 애군이 많이 오냐. 아이고야, 씨. 아휴, 일을 크게 안 벌리고 앞으로 축소시키면서 더 축소시키면서 살아야지. 아.